사랑은 모든 걸 이길 수 있을까요? 아니면 돈이 사랑을 바꿀까요? 여기는 당신의 인생을 설계하는 곳, AI 인생 진단실, 인생 디자이너입니다. 오늘 저희가 받은 사연은 결혼을 앞둔 사십 대 초반 여성 윤서 씨의 이야기입니다. 그녀의 결혼 앞에는 사랑보다 더 무거운 단어, 빚이 가로막고 있었습니다. 과연 그녀는 어떤 선택을 해야 할까요? 지금부터 윤서 씨가 보내온 사연을 함께 들어보시겠습니다. 결혼을 전제로 일 년째 만나고 있는 사십 대 초중반 커플입니다. 남자친구는 저를 만나기 전에 빚이 꽤 있었습니다. 유부남인 줄 모르고 만났던 사람에게 사기를 당해 삼천만 원 정도의 빚이 생겼고 월세도 밀려 있었다고 해요. 그런데 저와 만나는 동안에도 빚은 줄지 않았습니다. 세후 오백만 원 정도를 버는데도 일 년 동안 빚은 오히려 사천만 원 넘게 남아 있었어요. 심지어 집에 돈을 좀 보내야 한다며 급하게 돈을 빌려달라고 해서 제가 몇 달간 오백만 원씩 빌려주기도 했습니다. 내년엔 결혼을 생각하고 있는데 남자친구는 결혼해도 월급 한 푼 안 쓰고 빚부터 갚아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 말을 들으니 숨이 턱 막혔습니다. 이 결혼 과연 맞는 걸까? 답답한 마음만 커져갑니다. 이건 사랑일까요? 아니면 제가 그의 빚을 함께 짊어지는 걸까요? 에이아이가 윤서 씨의 사연 속 핵심 단어를 분석했습니다. 사연 속에서 돈이라는 단어는 이십육 회 언급된 반면 사랑은 단 한 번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대신 답답하다는 표현이 일 번이나 등장했고 서로를 이해하려는 노력인 이해라는 단어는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에이아이의 일 차 진단 결과는 이렇습니다. 이 관계는 이미 감정보다 현실 데이터가 중심이 된 구조입니다. 윤서 씨는 남자친구와의 사랑을 확인받고 싶은 게 아니라 이 결혼이 과연 내가 손해보지 않을 수 있는 선택인지 계산하고 있었던 겁니다. 문제의 핵심은 빚의 액수가 아니었습니다. 바로 그의 태도였습니다. 그는 윤서 씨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결혼해도 돈은 절대 다 못 갚아. 월급 오백만 원 중에 사백만 원만 빚 갚는데 줄게. 에이아이의 언어 분석 결과 이 말에는 두 사람이 함께 미래를 만들어 가려는 파트너십이 아닌 상대에게 기대려는 의존의 패턴이 숨어 있었습니다. 함께 해결하자는 제안이 아니라 일방적인 통보에 가까웠죠. 에이아이가 두 사람의 미래를 예측하기 위해 가상 시뮬레이션을 진행했습니다.
결혼 후 삼 년, 현재와 동일한 수입 구조 유지를 가정했을 때 두 사람의 행복 지수는 어떻게 변할까요? 일 년 차, 아직은 사랑의 힘으로 버티며 만족도 육십팔 점을 기록합니다. 하지만 이 년 차에 접어들면서 불안과 피로가 누적되어 만족도는 사십일 점으로 급격히 떨어집니다. 그리고 삼 년 차 끊임없는 금전 갈등과 무력감 속에서 행복지수는 이십칠 점까지 추락합니다. 에이아이의 결론은 명확했습니다. 이 관계는 시간이 지날수록 서로의 감정을 소진시키는 구조입니다. 더 깊이 들어가 볼까요? 에이아이가 남자친구의 재무 패턴을 분석했습니다. 월 수입 오백만 원 중 소비성 지출이 육십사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미래를 위한 비상금이나 저축은 전혀 없었고 가족 지원금으로 십이 퍼센트가 나갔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이십사 퍼센트는 파트너인 윤서 씨에게 의존하는 형태로 채워지고 있었습니다. 에이아이는 냉정하게 진단했습니다. 그는 파트너를 사랑의 대상이 아니라 자신의 재정적 위기를 막아줄 완충장치로 인식하고 있습니다. 사랑이라는 이름 아래 경제적 책임을 전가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렇다면 윤서 씨의 마음은 어떨까요? 에이아이는 윤서 씨의 언어를 다시 분석했습니다. 그녀의 이야기 속에는 사랑보다 책임, 이해, 현실 같은 단어들이 훨씬 높은 빈도로 나타났습니다. 감정 톤을 분석한 결과 냉정한 판단이 육십사 퍼센트, 관계에 대한 피로감이 이십팔 퍼센트를 차지했고 애정은 단 팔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에이아이의 최종 심리 진단 결과는 이렇습니다. 윤서 씨는 어려움에 처한 상대를 돕고 싶어 하는 구원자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관계는 구원에서 출발했지만 후회로 끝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에이아이는 윤서 씨에게 세 가지 인생 루트를 제안했습니다. 첫 번째, 현실 결혼 시뮬레이션입니다. 결혼 전 육 개월 동안 공동 가계부를 작성하고 모든 지출을 투명하게 공개하는 대시보드를 운영하며 가상 결혼 생활을 해보는 겁니다. 이를 통해 현실적인 문제 해결 능력을 검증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감정 redesign 루틴입니다. 사랑, 불안, 책임의 감정을 분리하는 대화 훈련을 시작하고 매일 내가 왜 이 사람을 사랑하는가에 대한 답을 한 문장으로 기록하며 관계의 본질을 되짚어보는 겁니다. 마지막은 리셋 플랜입니다. 감정적, 금전적으로 의존적인 관계를 잠시 멈추고 각자 일 년간 완벽한 재정적 독립을 이뤄내는 훈련을 하는 겁니다. 이를 통해 서로가 동등한 파트너로 다시 설 수 있는지 확인하는 거죠. 에이아이의 최종 메시지는 이것이었습니다. 사랑은 단순히 감정의 합이 아니라 두 사람이 함께 만들어가는 현실의 구조입니다.
현재 윤서 씨는 아직 결혼을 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자신의 감정과 지출을 따로 기록하며 스스로를 돌아보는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그녀는 에이아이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남자친구의 빚보다 더 무서웠던 건 그에게서 보이지 않던 책임감이었어요. 결혼은 서로의 빚을 대신 갚아주는 일이 아닙니다. 함께 미래라는 집을 설계하고 지어가는 일입니다. 당신의 다음 선택을 설계하는 곳, 인생 디자이너였습니다. 이 이야기가 당신의 선택에 작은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저희와 함께 당신의 인생을 디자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